안녕하세요. 해마다 봄이면 쭈꾸미 축제가 열릴 만큼 봄에 꼭 맛봐야 하는 쭈꾸미를 가지고 왔습니다. 22년 3월 15일 기준으로 국내산 쭈꾸미 1kg에 총 10에서 20미 내외, 택배비 포함 45,000원에 받았고요. 가을에 낙지라고 불릴 만큼 맛이 좋은 쭈꾸미는 흰쌀밥 모양의 알이 꽉 찬 고소함과 녹진한 내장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산란기는 5월에서 6월이에요. 낙지와 비슷하나 크기가 더 작은 주꾸미는 전라남도와 충청남도에서는 쭈깨미, 경상남도에서는 쭈게미라고도 불려요. 피로회복에 좋은 타우린도 풍부하고 저칼로리이며 궁합 음식으로 좋은 재료는 돼지고기예요. 여러분들이 가장 흔히 드시는 쭈삼과 숙회를 만들어 볼게요. 그럼 그 전에 손질부터 하고 와볼까요? 주꾸미가 담긴 그릇에 밀가루를 넣어서 빨판에 낀 이물질을 제거해 줄게요. 물에 여러 번 헹군 뒤에 물기를 제거해 줍니다. 첫 번째 요리, 쭈꾸미 숙회. 세척된 쭈꾸미 1kg를 끓는 물에 넣고 1분 이내로 데쳐줄게요. 데쳐진 쭈꾸미는 적당량만 접시에 담아 파와 깨를 이용해 플레이팅 해줍니다. 두 번째 요리, 쭈꾸미 삼겹살입니다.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준비된 야채가 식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겠습니다. 매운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는 취향껏 조절해서 넣으시면 될게요. 준비된 양념장을 다 넣어줘서 손으로 버무려 주겠습니다. 준비된 야채를 넣고 같이 버무려 줄게요. 이대로 10분 정도 숙성을 시킨 후에 볶으면 더욱 맛있으니까 다 버무려진 상태에서 10분 정도 숙성시켜서 볶아줄게요. 먼저 달궈진 팬에 삼겹살을 익혀서 기름기를 내주겠습니다. 넉넉히 기름이 빠져나온 상태에서 버무린 쭈꾸미와 양념, 야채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줄게요. 제가 후추 넣는 걸 깜빡해서 중간에 두 번 톡톡 뿌려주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침샘을 자극시키는 매콤한 빨간 양념에 야들야들한 쭈꾸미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네요. 한 입에 먹기 좋게 잘라서 접시에 담아줄게요.
볶는 도중에 먹물 하나가 터졌나 봐요. 살짝 거무스름하네요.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쭈꾸미 요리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지금 쭈꾸미는 쫄깃쫄깃 워낙 맛이 좋아 그냥 데쳐서 이렇게 초장에 찍어 먹기만 해도 꿀맛이 따로 없는데요. 빨간 양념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또는 정말 완벽한 코스로 쭈꾸미를 즐기고 싶다 하시면 찰떡궁합인 날치알과 마요네즈를 찍어 쌈으로 드시거나 또는 노릇노릇한 볶음밥으로 마무리 어떠세요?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영상과 레시피가 궁금하다면 옆에 영상 클릭 또는 천사푸드를 검색해보세요.